자, 얘들아, 녹음 숙제한 사람은 플러스 일 점. 혹시 셀트 네 쪽 이상 한 사람 플러스 이 점.
선생님.
넵.
아, 맞다. 나 저희 안
아, 저번에 그 포센 한 것도 되나요?
어, 조금 이따 쓰세요.
나, 아,
나도 녹음했는데.
너 했는데.
너 크코센, 너 셀트센.
원어민. 세트, 세트.
세트 했어?
내일 세트.
어차피 추가는 못해.
내 쪽은요? 내 쪽은 안 했으면은 그냥 일 점.
아니야, 아니야. 내 점 안 했으면 아무것도 안 해.
없어. 네 쪽 해야 이 점이고 안 하면 세 쪽 하면 없어.
움직임. 움직임이야?
아, 녹음해가지고 플러스
아니, 임, 임,
선생님,
어.
인으로 끝내.
이.
임.
자, 자중.
선생님, 선생님 플러스 사 점도 돼요?
이미 끝났어.
어. 근데 왜 사 점인지 써줘야 돼. 자, 셀트를 네 쪽 해야 이 점이고 세 쪽 하면 아무 점수 없습니다. 자, 일 번 어드밴스 다가가다, 진격하다.
플러스 삼이네. 예. 진격.
진격의 거인.
아, 맞다. 이거 진격.
자, 그 다음에 무브먼트 움직임.
아, 맞다. 진격의 움직임 근데
추구하다.
임.
크코는 몇 점이에요?
임이어야 돼요. 일 점.
크코쌤 발표 일 점.
아, expression이구나.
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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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
완전 진짜 맞았어.
얘들아, 채점 좀 할게. 좀 자중해. 자, express의 명사형 expression.
난
익스프레스.
아무것도 안 했어.
자, 사 번 self-respect.
아, 맞구나.
자, 그 다음 오 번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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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력, 힘.
근데 그거 바보 아니었어요?
파워인데?
저 바보인 줄 알았어요.
아, 바보 아니었어. 자, 육 번 이벤트, 사건, 일, 행사.
바보라고요. 일 맞아.
이벤트.
안 돼.
오, 행사 맞죠?
왜 안 돼요?
성우가 아마추어처럼 너무 한, 한 문제 한 문제 일희 일비 하지 마.
얘다가 했어요.
아마추어야. 네.
그런데 제가 여기 오 번 그 이벤트, 아, 육 번에 제가 행사라고 썼는데 그거 선생님, 이벤트는 맞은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니.
이벤트랑
자, 칠 번 조용해. Curious 호기심 많은, 궁금한.
궁금해하다.
호기로운 돼요?
호기로운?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 뜻이 아닐걸?
그쵸?
어.
하면 안 돼요.
선생님.
왜?
네, 호기심이 이 많은 말고 호기심 많은.
어, 잠깐만.
어, 맞다.
호기심은요? 선생님?
응?
그럼 지금 다섯 개 다섯 개 똑같아. 다섯 개 다섯 개.
뭐라고?
호기심.
근데 플러스 일 점.
그냥 호기심은 안 되지.
안 돼.
육이야.
아, 이거
호기심 힘쓰는 말.
아,
호기롭다는 뜻은 진짜 씩씩하다는 뜻인데? <laughs> 자, 조용해주세요. 자, 얘들아. 자, 모르겠으면 일단 별표 치고 맨 마지막에 질문할 거야. 자, 팔 번 파워풀.
아, 맞았다.
힘이 센데요?
어, 강력한. 질문 나중에. 힘센 되겠지.
힘이 강한.
어, 나중에. 자, 나중에.
선생님, 힘이 넘치는
자, eventful. 다사다난한.
이벤트 아니야?
자, 십 번 curiosity.
아니 씨.
자, 뜻은 호기심.
호기심.
선생님 혹시 그 eventful 다사다난 발표.
저기요. 나중에 하라고요. 맨 마지막에. 자, 십일 번 ordinary 평범한.
아싸.
근데 저거 뭐라 쓴 거예요?
어, 뭐야 갑자기.
뭐?
저, 에, 두 번에 그 뭐 한글이요.
curiosity라고 썼는데? eventful 다사다난한.
다사 다사나.
자, 십이 번 state 상태, 주, 주 국가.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허락하다, 허용하다. 자, 십사 번 터지다, 폭발하다. 자, 십오 번 information
십 점, 십 점.
정보. 그 다음에 십육 번 state에도 뭘 붙여?
네.
ment. 뜻은 발표, 진술.
선언 안 돼요? 선언?
선언 일단 별표. 자, 십칠 번 permit.
M이잖아.
permit 허락하다. 자, 십팔 번 go off.
오, off요?
아, 이거 글씨가 너무 맞았다.
근데, 근데 이거 go off 말고 go out이면은 go가 있으니까 반점 돼요?
야, 이거 M이잖아.
아니, 자.
선생님 근데 글씨가 이상하면 별표예요.
선생님 저 go off라고 했는데 찍어 찍었는데 맞았어.
어, 자, the worth of the wisdom, 지혜의 가치.
아니 씨. 누가 봐도 M인데 씨. 물건 생각하고 찍었는데 맞았어.
아, 지혜였구나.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갈게.
야, 별표해 자기 자식.
자, 자중. From this, we can assume that sign language helps children increase
헬.
their language abilities.
그렇게 따지면
자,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얘들아, 조용해라. 자, 어제 동그라미 해주세요. 얘들아, 어제 있었던 일이니까 이거 현재야, 과거야, 미래야?
과거요.
자, 과거인데 go라는 go shopping이라고 했으니까 go라는 일반 동사 써야 돼. 일반 동사는 비동사 친해, do does랑 친해? Do does. 그럼 어떻게? do, does, did 중에서 뭘 골라?
Did.
Did.
어, 자, did Jerry. 뒤에는 항상 뭘 써야 돼? 동사 원형.
Go.
Go. Went 쓰면 틀렸어요. Go shopping.
어쩐지.
저번에도 틀렸어, 예서야. 이거 똑같은 거.
네, 아니 근데 좀 너무 아닌 것 같아가지고.
We
헐 되죠.
선생님, 아니 go to 안 되나요?
go to shopping 일단 별표해 주세요.
어, 왜
자, 이십이 번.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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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
자, 얘들아, 내일 저녁에 함께 먹을 거야. 얘들아, 먹을 거야. 내일 있는 일이야. 그러면 이거는 미래 시제 써줘야 되는데, 그럼 we will
아,
응 맞지?
eat.
Together이 안 들어갔네. Dinner together.
근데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근데 내일이 빠졌네?
will이 안 들어갔네.
어, 이거 tomorrow 써줘야겠네.
예?
어? 근데 다섯 단어잖아요.
근데 다섯 단어잖아. Tomorrow 안 썼는데.
어, 이거 tomorrow 쓰든 안 쓰든 맞다고 해줄게, 일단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구조분석 갈게.
틀렸어.
Will이 틀렸고요.
Will이 없잖아. 나 will 아예 안 썼어.
얼, 어리 얼
왜 봐요? 나 제일 실전할게.
일이 없어.
해봐요.
십삼.
봤어?
이미 플러스 삼 점 맞잖아.
나중에 끝나고 보면 되잖아.
솔직히 이거 베프는 맞게 해줄 거야.
플러스 점수 아무나 십 점 오, 구 점 오.
자, 보십시오. 자, 봐.
구 점 오.
앞에 봐. Researchers의 한 줄 동사 어딨어?
Say.
Say. 자, children 어떻게? 또 한 줄 표시하는데 그 who에다가 세모치고 대괄호. 자, 근데 use에 두 줄 해주세요. 그쵸? 자, 그 다음에 sign language. 자, 근데 동사가 두 번 나오고 있네. 지금 여기서 구분을 시켜주셔야겠지.
Children에서 그거.
어, 할 거야. 자, at expressing themselves at 전치사니까 동사 해주시고요.
내가 맞을 수.
자, 주어 동사가 연달아서 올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절이 열릴 거야. that이라는 접속사가 생략돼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절 닫아주세요. 그럼 해석은 연구원들은 sign language, 수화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자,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거를 더 잘한다고 말한다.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말한다고 없어.
잘한다고 하는데 유리하다니까 이건 틀렸다고.
반점. 예?
맞다 해주세요.
세모.
자, 질문.
질문 저요.
네.
다사다난을 다재다난이라고 썼는데 어떡하죠?
틀렸습니다.
아니, 맞춤법.
저요? 팔 번에 강한데요?
네.
아니, 저 말할 거 또
윤예서.
아, 그
일, 이.
십이.
잠시만요.
십이. 바이.
안돼, 플러스 세 개.
아, 아니, 없는 것 같아요.
김서윤.
오 번에 능력
아, 있구나.
네.
쌤 있잖아요. 그 십구 번에요. 물건의 가치성.
틀렸습니다.
어. 십육 번에 선언.
선아, 일단 맞다 해주시고요. 일단 다시 한번 사전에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 이십일 번.
근데 맞을 거예요. 네.
아니, 저 이십일 번에 need Jerry go to shopping with parents yesterday 맞아요.
그러면
사실 go shopping 맞는데 그 일단 맞다 해줄게요, 그러면.
오케이.
자.
오케이.
어, 그 구 번에 행사의 돼요?
오케이. 구 점 오니까
어?
행사의.
틀렸습니다. 자, 뒤에서 가볼게요.
선생님 십이.
진짜 뭐라고?
저요. 저.